비가 안 왔네요. 비 올 줄 알고 이렇게 장마철이어서 일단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어요? 요즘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프랑스에 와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도 열심히 보발을 했는데 비가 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어떤 게 편하세요? 비가 막 쏟아져서 막 튀겨서 막 이렇게 바지까지 다 젖게 되면은 사실 그런 날이면 좀 이제 그냥 귀가하시는 게 사실 나을 것 같고, 만약 좀 보슬보슬 와서 좀 이렇게 서도 될 정도가 된다면 사실 뭐 단체 인사든 뭐든 이렇게 인사는 드리고 싶긴 하거든요. 근데 매번 뭐 할 때마다 이렇게 또 공지하는 것도 너무 혹시나 또 좀 바쁘실 텐데 그러실까봐 일단 장마철 기준으로 바닥에 튀겨서 물이 바지가 다 젖는다 생각하면 그날은 이제 이렇게 얼굴 뵙고 싶지만 또 안전을 위해서 귀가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조금 온다 그러면 저는 그래도 낮 공연이면은 이게 단체 인사 드리고, 평일이거나 주말 저녁이면 저기 저번에 보니까 이렇게 좀 처마 같은 게 있어서 처마 <laughs> 그래서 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어떠신가요? 네, 그럼 그렇게 알고 있겠습니다. 네. 오늘도 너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하다는 말밖에 공연으로 늘 열심히 보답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네? 아, 이거 진짜 한청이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또 내일 또 저는 낮 공연 있으니까 내일 혹시나 또 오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내일도 최고의 공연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핵터치 할까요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터치해도 될까요?
아니, 손을 바꿔 들어야 되는 거야. 그건 걱정하지 마.
너무 잘했지.